저렇게 잘 하시지도 않고 계시네요. 자, 다시 어, 새우젓 축제로 우리가 돌아오겠습니다. 어, 여기 월드컵 공원 어, 평화의 광장에서 함께하고 있는 삼 일간 함께하고 있는 제십육 회 마포나루 새우젓 축제, 드디어 마지막 피날레 무대가 남아 있습니다. 폐막식 축하 무대인데요. 어, 다들 아실 것 같아요. 뭐 좀 몇 시간 전부터 계속 이 주변을 어, 배회하고 계시는 똑같은 색의 옷을 입은 예, 분들과 야광봉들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아, 다들 짐작은 하셨을 것 같고요. 자, 준비가 되는 대로 어, 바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그리고 노래가, 무대가 끝난 후에 우리 마포구청장님과 함께 불꽃쇼가 또 진행이 되니까요. 여러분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소개하겠습니다. 여러분 큰 박수와 함성 부탁드리겠습니다. 박서진 씨입니다.
안녕하세요. 박서진입니다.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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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요일에 혼자 내 어, 어, 남은 발길이 바람에 구름 그런 세월이 연세연대 웃지 마라 내가 길에 구수한 사투에 떠나는 나 똑같이 내 인생 우가선 뒤로 피돌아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우리 함께 노래 불러요. 음악 소리 좀 올려주시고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우리 함께 노래 불러요. 어, 어, 남은.
발길이 닿을 대로 밤에 구름 가득 떠들어 세월이 며칠이던가. 웃지 마라 내가 가는 길 구수와 사투리에 이만 떠나리 난 똑같은 내 인생 돌아선 길 높이고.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 우리 함께 노래 불러요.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 우리 함께 노래 불러요. 아유, 여기도 많이 계셨네요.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. 저는 장구치면서 노래하는 가수 장고신 박서진입니다. 안녕하세요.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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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좋은 자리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, 역시 잘생겼다고요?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세요. <laughs> 이렇게 좋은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, 역시 한국인이 빠르다는 걸 한 번 더 느끼는 시간이었습니다. 삼 분 삼십 초 안에 이렇게 빨리 자리를 <laughs> 바꿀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는데 삼 분 삼십 초 안에 갈 사람들은 가고 들어올 사람은 들어오고 이렇게 자리를 바꾸다니 정말 대단하신 분들인 것 같습니다. 첫 곡으로 안녕하세요 들려드렸고, 계속해서 이번에는 박서진이 얼마 전에 미스터 트롯에서 나가서 예심전에서 불렀던 노래를 한 곡 더 들려드릴까 합니다. 노래 제목은 붉은 입술이고요. 붉은 입술 들려 부담스러워 죽겠네 진짜. 붉은 입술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